BTS의 서울 콘서트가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양한 에피소드, 뒷이야기, 사진이나 영상 등 팬들은 콘서트가 끝난 이후에도 이어지는 다양한 볼거리에 바쁜 나날입니다. 이번 콘서트는 여러 가지로 의미 있는 공연이었지만 특히 live viewing이라는 새로운 방식의 실시간 상영 방식은 여러모로 많은 기록을 남겼습니다. 게다가 전세계 극장 수입만 사백억에 달하는 놀라운 흥행 기록까지 세웠다고 합니다. 여러 흥미롭고 객관적인 흥행 지표보다 팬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었던 점 중에 하나는 바로 콘서트 마지막 날 노출된 정국의 조각상 같은 가슴과 복근입니다. BTS의 노래 Fake Love는 화려하고 파워풀한 안무에 더해 상의를 들어올리며 복근이 노출되는 동작까지 포함된 것이 특징인 곡입니다. 노래는 지난 이천십팔 년 발표되자마자 순식간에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을 기록했으며 그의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선보인 무대는 말 그대로 관객석을 뒤집어 놓을 정도였습니다. 당시 미국의 무대에서 처음 공개됐던 정국의 복근 장면은 관객들의 엄청난 함성으로 이어졌는데 이는 공개 직후 바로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최고의 순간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온라인에서 이어진 팬들의 반응은 말할 것도 없이 매우 뜨거웠는데 온갖 리액션 영상, 흑색이나 슬로우로 편집한 사진 등 엄청난 밈과 사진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때의 복근은 무대 오르기 직전 여유있게 과자 한 봉지와 핫도그 두 개를 먹고 올라간 거였다는 귀여운 후일담도 있었습니다. 이후 우연히 포착된 앨런쇼 스텝의 책상에서 발견된 정국의 복근 사진은 당시 반응이 어땠는지 짐작 가능케 했습니다. 지난해 엘에이에서 열린 콘서트 중에는 Fake Love 안무 진행 중 떨어진 단추 때문에 정국의 복근이 원래 안무보다 더 드러나는 에피소드도 있었는데요. 당시 현장에 있던 관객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의 팬들의 반응은 짐작대로 어마어마했습니다. 이번 콘서트 마지막 날의 에피소드는 정국의 귀여운 반응 때문에 더 열렬한 반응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Fake Love 안무 진행 중 무려 세 번이나 정국이 입고 있던 블레이저 재킷의 단추가 풀렸습니다. 그때마다 정국은 수습해보려 했지만 결국 맨 아래쪽 단추 하나만 남기고 다 완전히 떨어져 나가버린 것입니다. 결국 포기한 정국의 해맑은 미소와 그에 반해 성난 복근과 함께한 격렬한 안무는 그 어느 때보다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해외에서도 난리난 반응 보고 가겠습니다. 정국아 진심이니? 맙소사, 나는 가족이 있어. 아이고, 나 이러다 죽는다. 나한테 이러지 마. 이건 불법이라고. 만약 정국이 내 눈앞에서 셔츠를 끌어올려 복근을 드러내는 걸 본다면 나는 내 목소리 최대치를 낼 수밖에 없을 거야. 클래포로는 안 돼. 정국은 이제 복근 노출 때문에 굳이 옷을 들어올릴 필요가 없어. 저 단추는 이미 포기했어. 복근을 드러내는 정국을 바라보는 태형. 그래, 이해한다. 자신의 임무를 잘 이해하고 있는 정국의 하나 남은 단추.
정국의 인내심을 시험하고 있는 단추. 누가 더 열심히 했을까? 정국이? 아니면 그의 단추? 얘기 좀 해보자고. 정국이도 열심히 했지. 하지만 저 단추가 정국보다 더 열심히 했어. 만약 내가 맨 앞줄에 있는데 바로 앞에서 정국의 복근에게 공격당하면 난 그 자리에서 죽어버릴 거야. 정국이 복근을 이미 여러 번 봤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처음 보는 것처럼 열광하게 되는 걸. 정국아 그냥 벗은 상태로 가자. 오늘 처음으로 온라인에 접속해서 정국의 가슴과 복근이 여기저기 올라와 있는 걸 보고 있는 나. 정국이 마치 반나체가 아닌 것처럼 작은 상의를 들어올리는 모습이 너무 좋아요. 콘서트는 끝났지만 무대 밖 팬들의 열정은 끝나지 않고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소금빵 채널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